한 삼 개월 정도 준비를 했던 것 같은데요. 제가 그 당시에 거의 일을 안 하다시피 하는 상황이어서 어, 집중을 할 수가 있었어요. 제가 이제 아침잠이 좀 많은 관계로 저는 이제 새벽 늦게까지 공부를 하고 아침에 좀 잠을 늦게까지 자고 이렇게 이제 하루에 한, 한 열 시간 이상 꾸준히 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물론 이게 독학은 불가능하다고 보면 되는데 모두 다 인강을 들으면서 준비를 하고 계실 겁니다. 그 인강이 그 정해진 스케줄에 따라서 내가 영상을, 인강을 들으면 바로바로 그때그때 복습을 하고 넘어가고, 그 다음에 반복하고, 저 같은 경우는 집에 왔다 갔다 하는 시간에도 이어폰을 꽂고 그 오늘 공부했던 내용을 다시 듣고 공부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내가 샤워를 한다든지 그렇게 이제 짬 나는 시간에 보더라도 책을 가지고 항상 눈으로 보면서 다녔어요. 그러니까 이제, 어 제가 회계 원리와 그 다음에 민법, 그 다음에 시설